오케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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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조심히 가시고.
우리 마지막 날에 또 볼 수 있으면 봅시다.
예, 여행 재밌.
어, 예.
Thank you.
Where you go?
파타야.
Pattaya. Oh, I can go to Pattaya.
Yeah.
아,
<laughs>
I can, I can.
We don't have the money. <laughs>
아.
터미널.
여기는 Eastern Bus Terminal 에까마이?
에까마이.
에까마이 터미널. 파타야 어디에서 사야 될까?
뭐 여기도 파타야가 써져 있고.
ขอบคุณค่ะ 아, สวัสดีครับ.
Yeah, we just wanna go to Pattaya. How much? one forty? Non-stop bus? Yeah.
예, 한 사람당 백사십 바트.
Yeah.
자, 이렇게 안내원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뭐, 뭐지?
어, 이거 버스가 아닌데.
야, 어떻게 타 이거를? 아, 약간 약간 뽑기 잘못했는데 맨 뒷자리 진짜 불편하거든 이거.
어. 아니요, 여기 앉아요, 형.
이거 뒤에다 둘게.
เตอร์พีเตอร์พีเตอร์มานี่ ข้างหลังสองคนครับ
위험한데 매우. 그냥 너가 여기 앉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laughs> 아, 선이야 좀 힘들겠다 거기.
없는 형편에 이렇게라도 가야지.
어, 저희가 생각했던 대형 버스가 아니네요.
왜 이렇게 어디 팔려가는 기분이 들지?
하늘 맑다.
지금 방금 파타야에 도착을 했는데요. 뭐 이게 터미널이라고 하네요. 뭐, 뭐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다 내려줬어요. 일단 분위기는 이렇고.
지금 내가 이백 바트밖에 없다고 얘기를 했거든.
예.
근데 고민을 하는 눈초리야.
예. 예.
그러니까 일단 약간 가는 액션을 좀 취해보자.
예.
One twenty one twenty โอเคโอ้ยจะ ฟ้าจะฟ้า
네? Too near from here. We already saw Google Map.
กรมที่ดิน จะถึงเนี่ยกรมที่ดินอยู่นี่มันยังไม่ถึง โอเค โอเค one hundred one hundred
two hundred?
오케이, 오케이,
อ่า
아, 오케이.
let's go.
โอเค ไปเลยไป แถวนั้นแหละมันไม่ มันยังไม่ถึงกรมที่ดินหรอก
형, 형, 형ดูกันดิ 갑시다.
아, 뭐야?
왜? Just bike? Bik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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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โอเค go no problem yeah I show you.
<laughs> And two
Wow.
โอ้ Small small yeah yeah no you you one
bike? Two bike? And then it's one hundred, one hundred,
You really okay?
yeah yeah yeah
one hundred, one hundred. 야, 이건 대박이다.
Yeah.
มีเลยนะโอเคป่ะ โอเค โอ้ โห
You really okay? 아, okay.
야, 지금 이게 말이 돼?
yeah yeah
<laughs> 제 캐리어를 여기에 놔놓고. 오케이, let's go. Yeah, let's go.
อ่า โอเค อ่า โอเค โอเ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말이 되냐고. <laughs> 와, 우리는 툭툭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스쿠터였어요, 스쿠터. 왠지 살짝 당한 것 같긴 하지만 일단은 재밌으니까 좋습니다. 이게 또 여행의 묘미지. 자, 여기가 호텔 가자니아입니다. 지금 써니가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 걱정되네요. <laughs> 아, 그거 왔습니다. <laughs> 와우, 오,
이게 가자니아 맞나?
맞아, 여기야, 여기야. สวัสดีครับ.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안녕하세요. 예. Where is reception? You are here?
네, I'm
오케이. 우리 여정의 마무리를 함께할 숙소입니다. 호텔 가즈아니아. 바깥의 풍경을, 예, 수많은 이 전선줄이, 어, 오케이.
어. 이 간판을 찍으란 거네, 간판.
가자니아, 가자니아, 가자니아. 아니, 휴, 휴지를 그럼 나한테 줘봐.
와, 저 이거 신발로 때려잡는 게 벌레 아니야?
뭐야, 뭐야, 뭐. <laughs> 와, 이거 돈벌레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와, <laughs> 야, 멀리서 신발로 때려잡으려고 했었는데.
<laughs> 어, 그러니까, 어, 저, 나 진짜 깜놀했다. 와, 이거 싫어해?
어, 어, 벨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벨이 있네. 저 성태우.
어, 성태우. 저희는 지금 뿌라탐낙 야시장을 가고 있습니다. 뿌라탐낙?
여기가 약간 무슨 러시아 타운 같은 데인가 보네.
어,
예, 저희는 도착을 했는데 간판에도 역시 러시아어가. 자, 이 뿌라탐락 야시장의 약간 이 풍경. 주 고객은 러시아 사람들이 주 고객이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 약간 파타야 속의 러시아네.
그렇지.
어, 굉장한 큰 잔치가 벌어지고 있어요.
예, 지금 저 흰색 옷 입은 아저씨 보십시오.
어, 야, 오,
예, 저 춤사위 보십시오. 왕년에 한번 스텝을 밟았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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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있습니다. 저겁니다, 저거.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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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저겁니다, 저거. 오, 저겁니다. 저겁니다. 오, 저겁니다. 예.
나이스. 영어로 표기가 안 돼 있고 러시아어로 표기돼 있어가지고 알아보기가 힘드네.
아, 와.
요거.
자, 일단 우리의 선택은 왕새우 튀김.
새우.
한 다섯 여섯 마리 들어있는 것 같아요.
와, 저거 고기 꼬치도 장난 없다.
어, 음료는 맥주야 뭐야, 너의 선택은.
아, 이런 데 와가지고 술 안 마시면 죄죠.
<laughs>
이거는 뭐 반찬 같은 사이드 메뉴로 샐러드 같은 식으로 나왔나 보네.
그냥 주는 거지 저거는.
예, 예, 그냥 주는 거. 이 새우튀김 시키니까.
어.
너는 근데 왜 여기 앉아있니? 너 누구니?
아유 이뻐. 어디 가서 너 굶어 죽진 않겠다.
근데 어쩌지 안 줄 건데? 이거 새우튀김 비싸가지고 못 먹는 건데.
어.
음, 야, 음, 음. 샐러드 한번 먹어봐야지. 이거 약간 러시아풍일 것 같은데.
음.
음, 맛있어.
괜찮아?
양파.
사람들이 많이 사가길래 포크 돼지고기 꼬치를 시켰습니다. 숯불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조리가 되네요.
예. 아, 안 그래도 새우밖에 없어가지고 출출했던 참인데. 뭐 사왔어요?
아, 바로 거부할 수 없는 포크.
아, 빨리 빨리.
어, 역시 포크. 이 보여? 강력한 비주얼?
오, 와, 오, 오,
어. 오. 어, 내 거 왜 이렇게 커? So good인데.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현기증 나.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먹자, 먹자, 먹자.
아, 네.
먹어볼게. 야, 존나 맛있어.
러시아 음식일까요, 이것도?
어, 러시아가 꼬치를 이렇게 힙합으로 나오거든.
오, 와, 이,
어, 양꼬치도 그렇고 우즈벡이랑 러시아 전통 음식이 꼬치가 그냥 힙합이야. 어, 먹어봐, 먹어봐.
오, 굉장하네. 이거는 정말 잘 사왔어요.
어. <laughs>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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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러시아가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어, 좋아. 러시아 빨리 가자. 음, 와, 죽인다.
아, 전 뭐 개인적으로 솔직히 입맛에 뭐 그렇게 맞는다 싶진 않았어요.
<laughs> 아, 뭐 so so.
그저 그랬어요. 예. 과연 저것은 썽태우일까? 썽태우다. 우리는 이것에 타야 돼.
오케이.
와,
또 미녀 옆에 또 탔네.
예, 좋아요.
아, 썽태우. 처음 거리에서 이것을 봤을 때는 아, 여기가 좀 많이 낙후돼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좋은 신개념 교통수단이었어.
바로 썽태우.
썽태우. 저거는 마치 광산으로 일하러 갈 때 트럭 짐칸에 타고 가는 그런 뭔가 옛날 시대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런 광경이잖아.
아, 물론이죠.
어, 많이 힘들게 사는구나라고 난 생각을 했어. 그렇게 생각한 내가 부끄럽다. 대꾸 좀 해봐. 썽태우.
파타야의 워킹 스트리트라는 곳에 왔어요. 가봅시다.
네, 굉장히 위험한 곳이에요 여기.
네.
특히나 남자들끼리 여행 오기에는 정말 위험한 곳입니다.
정말 위험한.
또 저 물랑루즈 보십시오. 물랑루즈. 예, 위험합니다 아주.
어, 그냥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냥
예, 위험해요.
뭔가 주말 때 오면은 카오산보다 더 심할 것 같은데.
Smoke weed every day.
하지만 자, 끝까지 한번 이렇게 찍어보고 네, 이제 편하게 한번 둘러보죠. 아, 존나 기네. 아, 진짜 콘센트가 뭐 이런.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콘센트.
<laughs> 야, 이게 말이 돼?
아씨.
야, 저기에 왜 콘센트가 달려있어?
아씨.
오씨, 왜 이렇게 인생 쉽지 않아?
아, 좀 쉽시다 이제.
오, 그래. 사이즈도 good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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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리얼로.
어, 뭐, 뭐야? 왜 이렇게 클래식이야 지금? 왜 이렇게 몸개그야 이거?
아,
너무 너무 클래식인데 지금. 오, 열로. 아, 너무 좋다. 난 편의점이 너무 좋더라. 음, 자, 먹고 싶은 거 먹자고 우리. 어, 너무 행복하다 이거 편의점.
어, 스파게티다.
오, 야, 이런 것도 맛있겠네.
스파게티다. 아, 나 스파게티 먹어야지.
와, 와.